천구백구십 년 츠쿠바 대학의 조교수로 있던 이가라시 히토시. 그는 살만 루시디의 문제작 악마의 시를 일본어로 번역했습니다. 악마의 시란 영국의 작가 살만 루시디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발표한 소설로 여객기 폭발 사고에서 살아남은 두 남자가 각각 천사와 악마처럼 살아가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소설에서 마호메트를 부정적으로 그리고 코란의 일부를 악마의 시라고 규정했고 이슬람교를 모독했다는 이유로 암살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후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십일일 이가라시 히토시가 츠쿠바 대학 건물 내 엘리베이터 앞에서 정체불명의 인물에게 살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죠. 경찰의 조사에서 현장의 O형의 혈액과 쿵푸를 배우는 사람들이 신는 중국제 쿵푸용 신발 자국이 발견되었는데 이는 모두 범인의 흔적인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증거는 없었고 범인을 잡을 만한 결정적인 단서도 나타나지 않았죠. 당시 악마의 시 때문에 이란 정부는 살만 루시디를 살해하라는 명령을 내린 상태였고 살만 루시디는 영국 경찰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이탈리아어 번역자인 에토레 카를리올리도 흉기에 찔려 중상을 입었기에 일각에서는 이가라시를 살해한 사람이 이란 정부의 특수요원이거나 이슬람 근본주의 테러 단체의 일원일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씨아이에이의 전직 요원도 목격되기 쉬운 엘리베이터 앞에서 살해한 것은 특정 목표를 노린 계획적 범행이므로 테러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죠. 또한 이가라시는 이슬람교 신자는 아니지만 이란에서 생활하면서 이슬람교를 깊이 이해하고 있었던 인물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슬람교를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 반이슬람교적인 악마의 시를 번역한 데에 불쾌감과 배신감을 느낀 자가 저지른 테러가 아닌가란 추측을 하기도 했었죠. 또 수사 과정에서 이가라시의 연구실을 수색하던 중 그가 쓴 걸로 보이는 메모가 하나 발견되었는데요. 단노우라 전투에 대한 사행시였는데 일본어와 프랑스어가 섞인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행에서 단노우라에서 죽는다는 내용이 프랑스어로 계단에서 살해당한다로 적혀있어 이가라시는 누군가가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지 않았는가 추정할 수도 있었지만 아쉽게도 범인에 대한 단서는 되지 못했습니다. 실제 피살된 이가라시 교수에게 수업을 받던 방글라데시 유학생이 교수에게 경고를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학생은 교수가 습격당하던 곳에 있었음에도 없었다고 거짓말을 해서 용의자로 의심받았지만 이 학생은 교수의 시체가 발견된 당일 오후에 나리타 공항을 통해 방글라데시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또 사건 당시 일본 정부는 이란과의 외교적 마찰을 우려해 이 사건 수사를 유야무야 종결시켜버리며 사건은 영원히 미궁에 빠지게 되어버렸죠. 이 악마의 시를 번역한 사람은 모두 신변의 위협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에는 터키 번역자 아지즈 네신이 습격당했으며 노르웨이 번역자도 습격당했다고 하는데 그 이후로는 습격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천구백구십팔 년 이란 정부가 공식적으로 루시디 사건의 종결과 현상금 철회 선언을 한 것이 컸을 듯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가라시를 죽인 사람은 누구였을까요?